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재민이의 유튜브 생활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잠깐만요. 오늘 해볼 것은 카트라이더입니다. 에, 일단은 랭킹전 먼저 시작하도록 할게요. 무한부스터. 근데 저는 무한부스터가 그 음, 무한부스터 맨날 되다가 갑자기 안 되더라고요. 무한부스터가. 제가 마스터 이거 뭐야 사, 사도 아닌데 음 일단은 시작하도록 할게요. 비치 해변 드라이브. 여기 그래도 조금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 등은 열심히 하면은 못할 것 같네요. 다른 사람들이 너무 고수여가지고 못할 것 같네요. 어, 진짜 너무 빨라요. 어, 다른 사람, 다른 분들 너무 빨라요, 진짜. 아, 안 돼! 아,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삼 등, 그래도 삼 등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해손버거를 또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근데 해손버거에서 지름길은 안 써요. 지름길은 안 쓰는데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해요, 제가. 막 챔피언 그 정도는 아니고 제가 일 일차 때, 일 일차 때 제가 카트라이더 할 때 그 해손보를 했었거든요. 근데 해손보가 너무 쉬운 거래요. 아니, 너무 쉬운 거예요. 그래서 그거, 어, 그래서 너무 쉽다고 그때 제가 사촌 형이랑 사촌 동생이랑 같이 하고 있었는데 그때 막 그런 사람 처음 봤다고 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삼 등은 그래도 할 수 있겠죠? 설마 리타는, 리타는 그래도 아니겠죠? 어, 드리프트하고 빠르게 빠르게. 오, 안돼 안돼. 리타는 안돼. 리타는 안돼. 리타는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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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 삼 등에 제가 있었어야 되는데 없네요. 다음에는 빌리지 고가 이런 데 나오면은 일 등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순보나 그런 건 나오면은. 근데 다 초보분들이어야 할 수 있는데 일 등을. 제가 이제 한 육 일차 정도 돼요. 오, 소닉? 아니, 근데 요게 글자 하나를 빼먹었어요. 만, 닉네임 짓는, 닉네임 만, 그, 짓는데 글자 하나를 <laughs> 빼먹었어요. 그리고 이게 초기화 안 되고 계속 똑같이 진행되더라고요. 아우, 어려워. 여기 처음 해요, 저. 아! 저, 저 여기 이 맵 처음 해봐요. 이런 맵이 있는지 몰랐어요. <laughs> 그리고 저. 그런데 일 등. 최대한 빨리 가서 일 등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제가 여기 처음 해봐서 진짜 못해요. 그래도 일 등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서 여기에서, 근데 그 아까 X 있던 거 그거 설정해서 없앨 수 있나요? 그거 뭐 설정해서 없앨 수 있는 거 같던데 없앨 수 있나요 저거? 저게 지름길일 텐데 아닌가? 아, 안 돼. 오케이. 빨리, 최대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만 더 일 등 유지하면은 됩니다. 최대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서 이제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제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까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어, 최대한 빨리 가서 일 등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하는 맵인데 일 등 가자! 처음 하는 맵에다가 일 등이면은 와, 빨리 빨리 와서, 아, 안돼 안돼 안돼. 다시 와서 여기로 와서 딱, 아, 여기 아까 막혔었던 부분 빠르게, 더 빠르게 일 등! 일 등 했습니다. 처음 하는 맵 일 등. 와, 결국엔 일 등 했네요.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일 등 자리에 제가 섰습니다. 와, 일 등이다. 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다 너무 빠른데. 다 왜 이렇게 빨라? 제 차가 안 좋은 거겠죠? 아닌가? 펫이 없어서 그런가? 아, 펫이 있어야 되는데 펫이 없어요, 제가. 제가 육 일차밖에 안 돼서 펫 근데 어디서 얻어요? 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가서 삼 등 안에는 들어야 되는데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삼 등! 안 돼, 삼 등. 삼 등으로 계속 유지해야 돼요. 삼 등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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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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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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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삼 등 해야 됩니다. 리타는 안 돼요. 그래도 리타는 안 됩니다. 빨리 빨리 와서 여기서 부스터 쓰면서 부스터 쓰면서 빠르게 여기까지 와서 빠르게 콘 이렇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떨어지는 부분 빨리. 오, 십 초 남았어요. 오케이, 삼 등! 와, 삼 등 했습니다. 와, 음. 이제 마지막으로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일 대일 방을 만들게요. 클래식 모드 방 만들기. 어... 해, 해준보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일로 플레이할 거기 때문에 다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조금만 기다렸다가 이렇게 게임 시작을 하, 이제 하겠습니다. 해순보 진짜 너무 쉬워요. 저만 쉬운, 이렇게 쉬운 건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진짜 너무 쉬워요 이거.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이렇게 와서 어, 부스터가 왜 안 타지? 어. 다시 이렇게 와서 다시 돌고 드리프트. 아, 아, 드리프트를 너무 세게 돌았어요. 이 오랜만에 해서 근데 좀 실력이 좀 박살날 수, 박살났을 수도 있어요. 다시 뭐지? 어, 상대분이 저보다 앞에 있는 줄 알았어요. 다시 이렇게 아, 오, 그래서 용암이 좀 여기가 쉬워요. 여기부터 좀 쉬워요. 여기도 쉽고 회순보 진짜 너무 쉬워요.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딱 여기 아 여기 한 바퀴 돈 다음에 여기서 떨어지고 여기서 다시 보물, 아예 다시가 아니라 보물 있는 곳으로 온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바로 드리프트 해서 마지막 바퀴, 이제 마지막 바퀴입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서 여기에서 한 바퀴 돌고 다시 해골인가? 여기 안으로, 동굴 안으로 들어가서. 회순보 진짜 너무 쉬운 것 같아요. 해도 해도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진짜. 여기에서 이렇게 와서, 아유, 드리프트를 왜? 빠르게, 다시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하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돈 다음에, 한 바퀴가 아니라 커버 하나 돌아준 다음에 여기 다시 드리프트하고 여기 드리프트 해서 다시 동굴 안으로 들어가고, 이제 보물 나오는 곳이 아니라 여기 와, 어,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보물 나오는 곳이죠. 이번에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어, 일 등. 자, 빠르게 부스터 쓰고 이제 코앞이 끝입니다. 일 위. 자, 또 일 위를 했습니다. 헬멧 진짜 너무 쉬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카트라이더를 해봤고요. 자, 재밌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